아직 서류를 합격을 안 한 것뿐이지, 아직 면접을 합격 안 한 것뿐이지, 그리고 아직 나한테 맞는 직무, 맞는 회사가 나를 못 본 것뿐이지 절대 포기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글로벌 금융 아이티 기업에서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로 일하고 있는 이상희입니다. 저는 지금 신입이에요. 그래서 이전에는 대학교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했죠. <laughs> 네, 그래서 취업 준비하다가 financial analyst라고 꾸준히 지원을 했었어요. 저는 수학과를 나왔고 또 경제학과를 이중 전공을 했기 때문에 financial analyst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계속 지원을 했는데 필요한 역량이 없었던 건지 서류에서 합격조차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저곳 데이터 관련돼서 analyzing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이제 프로그램을 보던 도중에 작년 삼월이었는데 그때 북부 여성발전센터에서 되게 좋은 커리큘럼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라고 해서 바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정말 멀었는데 갈아타는 데가 많았고 두 시간 걸렸어요. 편도. 저는 왔다 갔다 하면서 지하철에서 그냥 업무 그 작업, 프로젝트 작업을 계속 했고요. 그리고 이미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저한테 인풋이 들어오는 거지 제 거로 소화시키는 시간은 없었어요. 그래서 소화시키는 시간? 전혀 그 시간이 아깝지 않을 만큼 제가, 어, 이번 북부 프로그램의 선배와의 대화에서 좋았던 점을 네 개를 말씀해 드렸는데, 실제 기업에서는 당연히 실무와 바로 접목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할 텐데 실제로 그것을 실무와 가까운 프로젝트에 써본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첫 번째였고, 그다음 두 번째는 기업체 실습. 그 기업에 가서 프로젝트를 한다고 하면, 그리고 특히 그 기업하고 연계가 된다고 하면 얼마나 신뢰가 있는 정부 프로그램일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약사 두 곳과 연계를 해서 하는 이제 실습 과정이 있었는데요. 그 두 부분도 저한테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취업이 될 때까지 연락을 해주세요. 어떤 산업군으로 갈지 이제는 선정하셔야 돼요 하면서 개인 면담도 일 대일로 계속 진행을 하고요. 그 중에 마지막이 이 팀원 선정 과정이었어요. 저희가 사회에 가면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내가 원치 않은데 만나야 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만나고, 나는 저 사람이 좋으니까 저 사람이랑 팀할래 라고 했었던 대학이랑은 조금 다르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주 어린 친구들부터 대학 갓 졸업한 어린 친구들부터 어, 한 사십 대 분들까지 이제 계셨으니까 저한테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삼 년 이상의 관련된 경력 이렇게 써져 있어요. 신입 뽑는데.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불가능하겠다. 나는 경력을 어디든지 들어가서 쌓아야겠다. 그래서 저는 이력서 첫 번째 예쁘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게 모든 데이터 관련 직무는 다 넣었어요. 그래서 마케팅 부서로 취직을 하셨고요. 데이터를 가지고 가공해서 주는 에이전시, 퍼포먼스 마케터, 퍼포마라고 하거든요. 그 빅데이터 분석 마케팅이 가장 많이 적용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바이럴 마케터, 창업을 하셨던 분들도 있고요. 취업을 저는 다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정말 추천해요. 왜냐면 영국의 산업혁명이 있었을 때도 어, 이것 때문에 일자리가 없어지면 어떡해 라고 사람들이 많이 걱정했지만 기계에 관련된 일자리들은 더 많이 생겼잖아요. 마찬가지로 저는 에이아이가 왔을 때 어, 사람들이 다 대체되면 어떡해 가 아니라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에 맞는 직업이 또 생겨나고 있어요. 데이터 cleanser라는 거 한 번도 못 봤잖아요. 데이터 migration도 전 처음 들었었어요. 여기 왔을 때. 데이터 관련돼서 프로그램 관련돼서 시대가 변화해가면 그거에 알맞게 그냥 직업군들이 변화해가는 것 같아요. 배움? 제가 되게 일하는 걸 많이 좋아해서 아무래도 프로젝트 할 때도 프로그램 들었을 때도 계속해서 그냥 일을 찾아서 했던 것 같아요. 일을, 어떤 일을 하나 받았을 때 그걸 무조건 제 걸로 만들려는 게 많았어서요. 그래서 현재도 일을 하면서 배우는 것들을 꾸준히 블로그에 정리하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일은 저한테 배움이라고 생각해요. 서류 탈락도 엄청 많이 해봤고요. 면접 탈락도 수도 없이 했어요. 어, 그거는 셀 수가 없어요. 하루에도 스무 군데씩 계속 넣었으니까. 네. 어, 수백, 그죠? 수백, 천은 넘어가지 않았을까. 왜냐면 지원한데 또 지원하고 지원한데 또 지원하고 어떤 회사에서 지원했는지도 모르게 그냥 계속. <laughs> 아직 서류를 합격을 안 한 것뿐이지, 아직 면접을 합격 안 한 것뿐이지, 그리고 아직 나한테 맞는 직무, 맞는 회사가 나를 못 본 것뿐이지, 그걸 위해서 수많은 곳에 서류 지원을 하면서 서류가 부족하다면 다듬어가고 면접으로 내가 못하는 말이 있다면 그 질문을 다시 생각해서 그 다음 회사 면접에, 그 다음 직무 면접에 조금 더 다듬고 하는 거지, 절대 그날 서류 많이 탈락, 탈락했다고 해서, 그날 면접 탈락했다고 해서, 그리고 면접을 보고 나오는데 많은 면접관님들 앞에서 부끄러운 말을 해서 좀, 혹은 말을 못해서 좌절하고 나온다고 해서 절대 포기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